근데 이렇게 깎여버리면은, 이건 너무했죠. 너무 깎여나갔죠. 가난뱅이. 아주 빈상의 대표적인 존재들. 그래서 되게 가난한 선생님들. 요새는 선생님들이 얼마나 풍요로운데 지금은 아주 1등 직업이죠. 근데 옛날에 아주 가난한 대우를 받던 선생님들, 청빈지사들은 참 얼굴에 써 있어요, 그게. 아주, 아주 자루, 막 이런 식으로 참 그냥 청소하게 맑기만 하고 그냥, 그죠? 그죠? 이런 양반도 있고, 학자죠, 뭐 학자 그냥. 그죠? 예, 이런 걸 갑자형이라, 갑자형. 갑옷 갑자, 갑자형, 갑자형. 이 갑자 자체가 위는 넓고 아래는 좁죠, 이렇게. 갑자. 위는 아주 이마는 상당히 널찍한데, 아주 이거 완전히 이건 뭐, 이렇게, 아우. 예, 이게 이제, 지삭, 지삭. 아랫동네 절반 아래가, 천지니까. 이만큼은 하늘로 치고, 이만큼은 땅의 영토로 치고, 지삭이 되는 거, 천편지삭. 아, 이게 천편지삭이에요? 아니, 천편 아니죠. 천이 이거요. 천편이 아니고 지상만 해당하는 거예요. 하늘은 뭐 잘 갖췄죠. 하늘은 <clears throat> 융성하니까 천융해야 되겠죠. <clears throat> 하늘은 풍융한데 땅이 너무 빈약해서 가난하다. <clears throat> 이런 사람은 진짜 현실로 땅 한 평이 없어요. 땅 한 평이. 그래서 이 부동산 시대에 지금 부동산 난리 아니에요. 원래 부자는 땅 부자니까. 부자는 어떤 사람이 부자냐? 땅 부자. 땅 많은 사람이 부자죠. 그냥 땅 한 평이 없어요. 예, 아주 비슷하게 비슷해. 그렇죠? <laughs> 이면 풍요. 동자형만 되면요. 아이, 뭐 천지가 합일돼서 참 멋진 거예요, 동자. 지금 삼성재벌의 이건희 회장, 뭐 현대 정몽구 회장, 뭐 많은 부자님들 다 아까처럼 이런 식이죠. 이런 식으로 천지가 이렇게 됐죠. 아주 풍성하게. 오히려 하관이 더 두텁죠. 하관이 더 중요한 거죠. 그런 재물이라고 하는 거는 바로 하늘에 있는 게 아니고 땅에 있는 거란 말이야. 하늘에는 뭐가 있냐? 하늘은 그냥 맑은 기운. 하늘은 천공이야. 허화공공이야. 허화공공. 하늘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맑은 기운. 하늘에는 그냥 청천지기. 그죠? 어? 하늘은 맑은 정천지기. 이거밖에 없어요. 하늘은. 맑으면 돼요. 하늘은. 이만한 깨끗하고 좀 넓어야지, 넓기는. 하늘은 좁아서는 하늘이 말도 안 돼요. 하늘은 한없이 높고 먼 거니까 풍요하게 깨끗하게 맑으면 돼요. 이제 땅은 아주 두툼할수록 좋죠. 기름진 옥토가 되니까, 옥토가 두터운 옥토. 그래서 그걸 후토라고 그래. 후토. 땅이 두텁다. 후토. 그래야 부자다. 얼마나 두터워요? 아유, 두텁죠? 얄팍하면 어떻게 얄팍하면. 어이, 좋네요. <laughs> 살림집은 좋겠어요, 그 동네도. 그래서 천편지선이 그런 거고, 천지음양조화가, 하늘과 땅의 조화가 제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이게 바로 천지가 합한다. 하나로 합하는 천지가 합일 그런 거죠. 또 그 다음 일월이 불명이란, 우주에 있어서는 그 우주를 밝게 해주는 밝은 우주, 바로 천지죠. 천지 우주가 밝으려면 바로 해와 달이 존재해야 하듯이 우리 인체에도 일신의 일월이 있어야 한다. 일신지 일월. 우리 몸에 있어서 일월은 뭐냐? 바로 해와 달이 역시. 어떤 해와 달? 바로 두 눈이, 바로 왼쪽은 햇님을 삼고 오른쪽은 달님을 삼는 거예요. 바로 그 얘기인데 뭐 이거. 1월이란 우주의 해와 달이요 일신에 있어서는 두 눈을 말함이니 1월이 밝아야 천지가 광명하고 기후가 화창하여 만물이 소생하며 풍요를 누릴 텐데, 만약 1월이 불명, <clears throat> 만약 해와 달이 밝지 못하면 항상 흐린 날씨이면 만물이 불생하여, 그렇잖아요. 해와 달이 바로 태양이 밝지 못하면 오월염천에 이 오곡백과 모든 곡식이 제대로 익을 수가 없겠죠. 곡식이 아주 알토란같이 익으려면 이 태양이 빛을 발해야, 천지의 그 에너지를 쏴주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에너지죠. 태양의 그 광명한 빛은 바로 에너지란 말이죠. 에너지를 우리말로 에너지, 아니 영어로 에너지지. 천지의 기운이 기운. 바로 태양의 기운이란 말이야. 바로 태양의 기운은 뭐냐? 해와 달. 해님은 양이요, 달님은 음이요. 바로 음양의 기운, 플러스 마이너스 음양의 그 기운을 쏴주어야. 그 바로 모든 곡식, 오곡백과에다가 영양분을 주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래야 곡식이 잘 돼서 만물이 자생하듯이, 그렇지 못하면 열매를 맺지 못할지니, 이런 이치로 만약 1월의 상징인 두 눈의 안신이, 이 천지의 해와 달이 바로 우리 두 눈이 빛을 발해야, 이게 바로 에너지의 기운이, 안신이 바로 그거란 말이에요. 아까 말한 기, 그 기라고 하는 것이 바로 신은 바로 밝은 빛이라고 그랬죠. 밝은 빛을 기운이 발해야 풍요로운 인생이 될 수 있다. 또 산악이 부조. 천상에 묻 별들이 존재하듯 지상에도 사방에 많은 산들이 있으니 바로 동서남북과 중앙에 있는 오악을 말합니다. 이 오악은 서로 조화롭게 상부상조해야 기운이 집약되어 만물이 풍성하게 생성되는 법이니, 바로 이와 같이 중앙의 코를 중심으로 동서의 좌우 관골 광대뼈와 남북의 상하 이마와 턱이 서로 오긋하게 사방에서 코를 향하여 에워싸고, 상조를 해야 한다. 상조라는 것은 괄호 열고 조의 의미는 무엇을 향하여 기운을 보낸다는 뜻이라고 그랬죠. 반대로 서로 반배하여 코만 홀로 높고 관골은 너무 빈약하든지 이마의 상부가 너무 낮게 주저앉고 턱이 또한 뒤로 물러나는 형태라면 주걱턱의 반대형, 모든 산악들이 서로 반배하여 반배란 등을 지는 거. 그래서 상호 협조적인 조화가 깨어지고 기운이 분산되어 무기력하며 고독하니 어찌 비난하지 않으리요.